귀농인 여러분 안녕하세요. 저는 아나운서 강주영입니다. 아, 제가 오늘 여러분 앞에 이렇게 인사를 드리게 된 이유는 어느 귀농인 분이 보내주신 사연 때문인데요. 어떤 내용의 사연일지 여러분도 궁금하시죠? 지금 바로 사연의 내용을 함께 만나보도록 하겠습니다. 안녕하세요. 저는 올해로 귀농 삼 년 차에 접어든 귀농인입니다. 삼 년 전에 저는 은퇴 후에 자연 친화적인 삶을 살고 싶어서 귀농을 결심했고요. 지금 제가 살고 있는 시골로 내려오게 됐습니다. 은퇴 후 이 년이란 시간 동안 농사를 지으면서 남은 생을 살아갈 지역을 선택하고 집을 구하고 농지를 사들이고 농작물 재배 방법 등을 공부하며 귀농을 준비했지만 막상 부딪혀보니 어느 것 하나 제 마음처럼 되는 것이 없어서 매일 밤을 눈물로 지새우고 있습니다. 열심히 길러낸 농작물이 헐값에 팔려나갈 때마다 젖먹이를 품에서 강제로 떼어내는 것 마냥 마음이 아프고요. 내가 흘린 땀의 결실이 인정받지 못하는 기분이 들어서 속이 타들어갑니다. 대체 무엇이 문제일까 싶어 주변 사람들의 조언도 받아봤지만 모두 하나같이 입을 모아서 원래 귀농 삼 년 차까진 어려운 것이다 라고만 하는데요. 하루 만 원도 벌기 힘든 상황이 삼 년째 계속되다 보니 이제는 귀농을 포기하고 다시 도시로 돌아가야 하나 라는 생각마저 듭니다. 저는 대체 어떻게 해야 할까요? 저에게 도움이 될 만한 정보는 정녕 없는 걸까요? 네, 귀농인분의 고충이 사연을 통해서 고스란히 전달되는 것 같아서 참 마음이 아픈데요. 이 용기를 내서 사연을 보내주신 귀농인분을 위해서 제가 해드릴 수 있는 건 성공적인 귀농 정착을 위해 도움이 될 만한 정보들을 알려드리는 게 아닐까 싶습니다. 자, 그래서 사연 속 귀농인분과 또 비슷한 고민을 하고 계실 귀농인 분들을 위해서 정보 활용으로 스마트한 귀농인이 되는 방법을 소개해드리려고 하는데요. 지금부터 전문가님과 함께 이 시간 시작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귀농인을 위한 특별한 시간, 오늘 함께해 주실 전문가님 나와주셨습니다. 어서 오세요.
안녕하세요.
네, 아, 먼저 영상을 보고 계시는 귀농인 분들께 자기소개 부탁드려볼게요.
스마트 농업 전문가인 신황호입니다. 반갑습니다.
네, 반갑습니다. 아니, 화면을 통해 만나본 것처럼 사실 많은 귀농인 분들이 정보 부족으로 인해서 어려움을 겪고 있는 경우가 참 많이 계신 것 같습니다. 그래서 저희가 귀농인 분들에게 도움이 될 만한 정보들을 준비했잖아요.
네, 맞습니다.
네, 전문가님이 준비하신 오늘의 정보는 무엇일까요?
네, 오늘 소개해드릴 정보는 농업 농촌 관련 보조금을 받기 위해 필수 요소인 농업경영체 등록 방법입니다.
아하, 그러니까 필수라는 단어가 붙은 걸 보니까 굉장히 중요할 것 같다라는 생각이 듭니다. 그럼 이 농업 경영체란 무엇인지 먼저 설명 부탁드려볼게요.
농업경영체란 농업인과 농업법인을 의미합니다. 여기서 농업인은 농업경영, 농산물 출하, 유통, 가공, 수출 및 농어촌 관광휴양사업 등을 공동으로 하려는 농업인 또는 생산자 단체로 구성된 영농조합법인을 말합니다. 농업법인은 농업경영, 농산물 유통, 가공, 판매를 기업적으로 하거나 농작업 대행, 농어촌 관광휴양사업 등을 하기 위해 설립한 법인을 말하는데요. 어, 농업인은 법률에 따라서 농업, 농촌 관련 보조금을 받기 위해 농업경영체 등록이 꼭 필요합니다.
농업 농촌 관련 보조금을 지원받기 위해서 꼭 필요한 것이 바로 농업 경영체 등록이다라고 말씀을 해주신 거잖아요. 그럼 이렇게 중요한 농업 경영체를 등록하는 방법은 어떻게 될까요?
농업경영체 자격 요건을 갖춘 농업인이 주소지 관할 국립농산물 품질관리원을 방문하거나 우편, 팩스, 인터넷으로 농업경영정보 등록을 신청할 수 있는데요. 오늘은 인터넷으로 손쉽게 농업경영체를 등록하는 방법을 알려드리겠습니다. 먼저 포털사이트 검색창에 농업경영체 등록 온라인 서비스 또는 에그릭스를 검색해 줍니다. 검색어 대신 주소창에 유니 아그릭스 지오 점 케이알을 입력하면 농업경영체 등록 사이트에 접속하실 수 있으니 본인에게 맞는 방법을 선택해 접속해 주세요. 농업경영체 등록 온라인 서비스에 접속했다면 지금부터 알려드릴 절차에 따라 등록을 진행해 주시면 되는데요. 한 가지 꼭 알아두셔야 할 점은 농업경영체 등록을 위해 작성해야 하는 농업경영정보에는 등록해야 하는 정보 항목이 많아 스마트폰 앱 서비스가 제공되지 않으니 반드시 피씨로 접속해 농업경영정보를 등록해야 한다는 점 참고해 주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어, 잠시만요, 전문가님. 지금 농업 경영정보에 얼마나 많은 항목이 있길래 이 스마트폰 앱 서비스가 제공되지 않는 거예요?
농업경영정보에는 농업인의 기본 정보를 비롯해 농지, 축사, 임야, 원예시설 등 생산수단과 생산농산물, 생산방법 및 가축 사육 마리수 등 농업경영 관련 정보는 물론이고 융자, 보조금 등의 수령 정보도 포함되어 있, 있기 때문에 등록 정보가 굉장히 많다고 할 수 있죠.
음, 이야기를 듣고 보니까 정말 그런 것 같긴 하네요. 그러면 이 처음 농업 경영체를 등록하는 귀농인 분들은 스마트폰 앱보다는 피씨를 이용하는 편이 훨씬 더 낫겠네요.
네, 맞습니다.
네, 여러분 들으셨죠? 이 처음 농업 경영체를 등록하신다면 스마트폰 앱보다는 피씨를 이용하는 편이 더 빠를 수 있다는 점 꼭 기억해 주세요.
자, 그럼 계속해서 농업경영체 등록 방법 소개 부탁드려볼게요.
농업경영체 등록 온라인 서비스 사이트에 접속했다면 화면 왼쪽 하단에 농업경영체 등록이 처음이신가요? 메뉴를 눌러주시면 되는데요. 농업경영체 등록 온라인 서비스는 별도의 회원가입 절차가 없기 때문에 화면처럼 본인 인증 로그인을 진행해 주시면 됩니다. 본인 인증 로그인 방법은 휴대폰 인증, 공공 아이피 인증 중 한 가지를 선택해 진행할 수 있으며, 농업인의 경우 휴대폰 인증을 선택하면 간편하게 인증을 받을 수 있으니 원하시는 방법을 선택해 본인 인증을 진행해 주시면 됩니다. 본인 인증을 통해 로그인을 완료했다면 이와 같이 실명 인증 화면이 나타나게 되는데요. 농업인의 경우에는 개인 또는 단체 선택 화면 중 개인을 선택해 주시면 됩니다. 개인 선택 후 실명 인증 확인창이 뜨면 실명 인증을 진행해 주시고 해당 절차가 마무리되면 농업경영체 등록 온라인 서비스를 이용하실 수 있게 됩니다. 본인 인증 로그인과 실명 인증 절차는 농업경영체 등록 온라인 서비스 접속 시 매번 진행해야 한다는 점 참고해 주셨으면 합니다.
아, 그러면 전문가님, 이렇게 되면은 끝난 건가요?
아닙니다.
네.
지금부터가 진짜 시작인데요.
아하.
농업경영체 등록 온라인 서비스 화면 왼쪽 상단에 있는 신규 등록 신청을 선택해 줍니다. 농업경영체 등록이 처음이신 경우 기본적인 등록 조건 진단과 신규 등록 요건 충족 여부 확인을 안내하고 있는데요. 농업경영체 등록이 처음이라면 농업경영체 사전진단 서비스를 통해 자가진단을 선행한 후 신청해 주시면 됩니다. 농업경영체 등록 신청 후에는 국립농산물 품질관리원에서 진행하는 농업경영체 등록 대상지의 현지 실사에 대비해 작물 재배, 가축, 곤충 사육 여부를 확인해 주셔야 하고요. 농업경영정보 등록 화면에서 농업인 일반 현황, 작물 재배, 가축, 곤충 사육, 개인정보 활용 동의를 순차적으로 등록해 주시면 됩니다. 그리고 농업인 자격 확인을 위해서는 농업경영체 영농 확인 사실서 또는 임대차 현황이 포함된 농지대장과 본인 명의 농자재 구매 또는 농산물 판매 영수증 등이 필요하니 필수 서류를 사전에 준비해 주시면 좋습니다.
아, 이게 생각보다 간단한 것 같으면서도 조금 복잡한 것 같은 느낌인데 이거는 제 기분 탓일까요? <laughs>
제가 설명드린 대로만 따라 하시면 손쉽게 하실 수 있습니다.
네, 아우, 전문가님 믿어보겠습니다. 혹시 농업경영체 등록을 하는 데 있어서 참고하면 좋을 만한 정보는 없을지 알려주시면 좋을 것 같아요.
네, 있습니다. 농업경영체 신규 등록 신청은 농작물 재배 및 가축, 곤충 사육을 확인할 수 있는 시점에서 가능하고요. 농업경영체 등록 여부는 농업경영체 온라인 등록 신청 후 주민등록 관할 국립농산물품질관리원에서 서류 검토와 시스템 검증 및 현지 조사를 거쳐 결정되는 점을 알아두셨으면 좋을 것 같습니다. 그 밖에 민원 처리 기간은 삼십 일이며 농업경영정보 등록 유효기간은 등록한 날부터 삼 년, 유효기간 만료 시 등록이 말소된다는 점 또한 참고해 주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마지막으로 농업경영체 등록에 대해 궁금한 점이 있거나 국립농산물품질관리원 관할 지원 사무소 문의가 필요한 경우 콜센터 일육사사 팔칠칠팔로 전화를 걸어 안내 받으시면 됩니다.
이번에는 농넷을 이용해 농산물 시세를 알아보는 방법을 알아보겠습니다. 농넷은 전국 서른두 개 공영 도매시장, 농산물 유통정보, 농협산지 공판장 정보를 수집하여 농산물 거래대금, 거래량을 품목 품종별 기준 가격 정보로 재가공한 정보를 제공하는 농산물 유통 종합정보 시스템 서비스입니다. 흩어져 있는 농산물의 생산, 유통, 소비 등 방대한 데이터를 한 곳에 모으고 분석하여 출하자, 유통인, 소비자의 의사결정에 도움을 주고 가격 현황을 쉽게 알아볼 수 있도록 농산물 가격지수를 제공합니다. 농넷은 농산물 유통을 품목, 주산지, 도매시장 등 다양한 관점으로 분석해 활용할 수 있도록 구성하고 기준 가격 정보 제공, 가격지수 산정, 온라인 빅데이터 분석 등 지속적으로 콘텐츠를 확장하여 업로드하고 있습니다. 농넷은 피씨와 모바일에서 동일한 콘텐츠를 검색할 수 있습니다. 모바일 기준으로 농넷에서 서비스하는 주요 콘텐츠를 알아보겠습니다. 농넷은 회원가입이 필수는 아니지만 출하 품목, 도매시장, 품목별 주산지 정보를 반복하여 빠르게 검색하기 위한 맞춤 정보를 설정하기 위해서 회원가입을 해야 합니다. 농넷 접속 및 회원가입 방법을 알아보겠습니다. 먼저 검색창에서 농넷을 검색합니다. 초기 화면이 나옵니다. 전체 메뉴 화면에서 회원가입을 진행합니다. 회원가입을 할 때 농업인을 선택하고 간편 회원가입으로 로그인을 합니다. 빠른 정보 검색을 위하여 관심 분야를 설정합니다. 초기 화면에서 하단으로 이동하여 맞춤 정보를 선택한 후 나의 공간으로 들어가 관심 품목 및 품종을 설정합니다. 나의 공간에서 나의 메뉴를 설정합니다.
농넷 화면에서 자주 이용하는 콘텐츠를 최대 열 개까지 설정할 수 있습니다. 모바일에서 접속한 초기 화면입니다. 관심 품목 품종의 정보를 빠르게 확인할 수 있고 편집도 가능합니다. 소비 트렌드, 언론기사 언급량, 데이터 분석 결과 등 다양한 정보도 알 수 있습니다. 농넷의 각 메뉴에서 주요 정보를 분석해 보겠습니다. 전체 메뉴에서 유통정보를 선택한 후 전국 도매시장에서 검색 메뉴, 조회 설정 후 확인 순으로 선택하면 됩니다. 도매시장에서 거래되는 품목 중심으로 품목 품종별 평균 가격, 고, 중, 저등급의 가격 정보, 도매시장별 거래 물량 비중, 날짜별 가격 및 장기거래 동향 정보, 출하 지역별 법인별 평균 가격 정보가 나옵니다. 그럼 소비 정보를 파악하는 방법을 알아보겠습니다. 전체 메뉴에서 소비 정보를 선택한 후 중도매 가격, 소매 가격, 온라인 가격 중 하나를 선택합니다. 다음으로 검색 메뉴에서 조회 설정을 하고 확인 순으로 선택하면 됩니다. 중도매 가격은 전국 주요 도시의 품목 품종별 중도매 가격 및 동향 분석 결과입니다. 소매 가격은 전국 주요 도시 소비자 시장의 품목 품종별 판매 가격 및 가격 동향 분석 결과입니다. 온라인 가격은 농산물을 거래하는 주요 온라인 쇼핑몰의 품목 품종별 판매 가격 및 가격 동향 분석 결과입니다. 그럼 생산 정보를 파악하는 방법을 알아보겠습니다. 전체 메뉴에서 생산 정보를 선택한 후 수급 일보, 생산자 토크 등 원하는 정보 중 하나를 선택합니다. 다음으로 품목을 선택하고 조회하면 됩니다. 산지 작황 라이브에서는 재배 현장의 농산물 작황 정보 제공을 해줍니다. 수급일보에서는 도매시장에서 거래되는 주요 농산물의 일자별 수급 현황을 제공해줍니다. 생산자 토크에서는 도매시장에서 거래되는 주요 농산물의 품목별 거래 정보 및 영농일지를 제공해줍니다. 다음으로 글로벌 정보를 파악하는 방법에 대해서 알아보겠습니다. 전체 메뉴에서 글로벌을 선택한 후 국제 곡물 가격, 종합순으로 선택하면 일간, 월간, 연간 단위로 주요 품목의 국제 곡물 가격 동향 정보를 제공해줍니다. 다음으로 빅데이터 분석 정보에 대해서 알아보겠습니다. 전체 메뉴에서 빅데이터를 선택하고 농산물 가격 예측, 에이아이 가격 예측, 품목, 조회 순으로 선택하면 전국 도매시장에서 거래되는 주요 농산물 품목 중심으로 평균 경락가격 전망, 평균 경락가격 및 반입량 추이 예측을 할 수 있습니다.
농산물 유통정보 사이트 첫 번째, 농산물 유통정보 카미스. 한국농수산식품유통공사에서 운영 중인 농산물 유통정보 사이트 카미스는 전국 주요 도소매시장 대상으로 매일 가격을 조사하여 공개하는 농축수산물 도소매 가격정보부터 거래 동향 전망, 알뜰 장보기 물가정보, 성수품, 제철 농산물 거래정보 등 농축수산물의 유통과 관련한 다양하고 특화된 정보를 제공하는 특징을 갖고 있습니다. 카미스에서는 품목별 농산물 도매 가격 정보와 소매 가격, 판매장 유형별 친환경 농산물 가격 정보와 품목별 친환경 농산물 가격 정보 등을 알 수 있습니다. 농산물 유통정보 사이트 두 번째,
도매시장 통합 홈페이지.
농산물 도매시장 통합 홈페이지에서는 전국 서른두 개 도매시장에서 매일 거래되는 농산물 가격 정보를 매일 수집해 농업인 등의 출하자와 소비자에게 신속하고 편리한 농산물 가격 정보를 제공하고 있습니다. 또한 도매시장 가격 정보와 도매시장 거래를 위한 출하자 신고 제도를 관리하고 있습니다. 농산물 도매시장 통합 홈페이지에서는 도매시장에서의 농산물 거래 현황과 실시간 경매 현황을 알 수 있습니다. 농산물 유통정보 사이트 세 번째, 팜모닝. 팜모닝은 도매시장의 경매 가격을 비교, 검색할 수 있는 사이트입니다.
팜모닝 초기 화면에서 영농 시세를 선택합니다. 회원 가입할 때 설정한 내 재배 작물을 선택하거나 원하는 작물을 검색하여 시세를 확인할 수 있습니다. 경매 시세 화면입니다. 실시간 거래 내역, 전국 시장 시세 정보를 조회 비교할 수 있습니다.
농산물 출하관리 지원 사이트 출하반장. 출하반장은 농업인의 농산물 출하와 운송, 운송 정산 과정의 편의성을 제공하기 위한 업무 지원 시스템입니다. 출하반장 사이트에 접속해 도매시장 출하자 등록을 완료하면 출하반장을 통해 농산물 출하 업무를 일괄적으로 관리할 수 있게 됩니다.
지금까지 귀농인을 위한 다양한 정보 활용 방법에 대해서 알아봤는데요. 아, 전문가님, 오늘 이 시간 함께해 주신 소감이 어떠실까요?
네, 영농에 필요한 온라인 정보를 모든 농업인이 함께 공유할 수 있는 시간을 만들어 주셔서 감사합니다.
네, 저 역시 이 시간을 통해서 많은 귀농인들이 걱정과 고민을 덜어냈으면 좋겠다라는 생각이 듭니다. 대한민국 모든 귀농인이 더 똑똑하고 또 스마트한 귀농인이 됐으면 좋겠고요. 귀농인분들의 앞날에 웃음이 넘쳐나길 바라보겠습니다. 지금까지 함께해 주셔서 감사드리고요. 저희는 여기서 이만 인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전문가님, 오늘 말씀 감사합니다.